우와!
약간
아이고, 아깝다. 이거 이쪽으로 이렇게 가 있어.
많이 떨어지네.
엄매. 더 돌아가, 더 돌아가.
오! 제대로 왔네.
뒤로 들어가세요. 뒤로, 뒤로.
더 가, 더 뒤로. 응, 그렇지.
됐어요, 이거 많아요. 힘들어. 이거만 해도 엄청 많아.
아유, 진짜.
이야.
됐어요, 힘들어. 그만해. 아유, 진짜 많아.
여기서
저걸 다 먹어?
응.
음.
나가 이제 이게.
누에가 이거 먹고 살잖아.
탕이야.
어, 너무 맛없더라.
완전히 물이더라고.
어, 나무.
접어서 접어 있어서 이게 다 들어갔어, 이 속에.
두, 두 통도 안 깼는데 한 통.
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. 내가 볼 때.
탁 자세가 나와?
이번에는 오디, 어, 오디 못 드리나 했는데.
들으려고 그런 거지.
아니, 그리고 다르네. 엄청 다르.
음.
<laughs> 먹을 거야?
얘 먹어.
얘는 먹을 걸 아마 맛있어서.
아까 잘 먹던데?
아, 이거 맛있죠?
맛 틀리잖아.
응.
맛은 알아갖고 또.
응. 그만.
어제는 안 먹었어.
그러니까
그건,
그거는 맛이 없어.
자꾸 빨기만 빨기만 했지.
응.
응.
그랬네. 맛이 없었어.
응.
너 그만 먹어. 오늘 주워 다니면서 아주 그냥. 음. 음, 맛있다. 다 먹었네. 다 먹었다, 씨야. 끝.
줄 것 같아?
명원이, 명원이 꿀꺽 하는데? 꿀꺽?
그걸 또 넣어 먹어.
음.
두 개 들어갈 수 있을까, 냉동실에? 좀.
다 먹었다. 그만. 이거는.